살다 보면 정말 중요한 갈림길에 설 때가 있잖아요. 이럴 때 여러분 어떤 선택을 하세요? 내 신념을 끝까지 지켜야 하나? 아니면 현실하고 좀 타협해야 하나? 오늘 바로 이 어려운 질문에 대한 힌트를요, 무려 이천오백 년 전의 고전 공자의 논어에서 함께 찾아볼까 합니다. 자, 이 질문 잠깐 멈춰서 스스로에게 한번 던져보실래요? 나는 원칙을 지키는 사람에 가까울까? 아니면 현실과 타협하는 쪽일까? 바로 이 팽팽한 양쪽의 선택지 사이에서 오늘 우리의 이야기가 시작됩니다. 놀랍게도 말이죠. 논어에는 이미 이천오백 년 전에 이 딜레마에 대한 일종의 사용 설명서가 나와 있다는 사실. 인생의 갈림길에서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네 가지의 뚜렷한 길 또는 삶의 유형이 제시되어 있거든요. 첫 번째 섹션, 네 가지 인생의 갈림길입니다. 공자는 이런 선택의 기로에 섰던 인물들을 일민이라고 불렀는데요. 글자 그대로 보면 세상에서 벗어난 사람들이란 뜻이지만 이게 그냥 도망쳤다는 게 아니고요. 각자 자기 신념에 따라서 세상과 거리를 두는 선비들이었던 거죠. 자, 지금부터 그들이 걸었던 길을 우리도 한번 같이 따라가 보죠.
자, 이게 바로 오늘 우리가 탐험할 네 갈래 길의 지도 같은 건데요. 첫 번째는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절대 뜻을 굽히지 않았던 원칙주의자, 백이와 숙제. 두 번째는 뜻을 굽히긴 하지만 최소한의 기준은 지켰던 현실주의자, 유하혜와 소련. 세 번째는 아예 세상을 등져버린 은둔자, 우중과 이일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모든 길을 보면서 정해진 답은 없어 라고 말한 공자의 길입니다. 그럼 첫 번째 길부터 한번 걸어가 볼까요?
먼저 첫 번째 길입니다. 어떤 상황에서도 절대 타협하지 않는 순수주의자의 길이죠. 이 길을 대표하는 인물은 바로 백이와 숙제입니다. 공자는 이 두 사람의 삶을 와, 정말 딱 여덟 글자로 요약해버립니다. 풀강기지 불욕기신. 그 뜻을 꺾지 않았고 그 몸을 더럽히지 않았다. 이건 그냥 칭찬이 아니에요. 한 인간이 지킬 수 있는 최고의 순수함에 대한 존경의 표현인 거죠.
이분들의 태도를 가장 잘 보여주는 사자성어가 바로 여러분도 아마 들어보셨을 불굴불효입니다. 어떤 역경에도 굴하지 않고 자기 신념을 굳건히 지키는 정신, 이게 바로 첫 번째 길의 핵심입니다.
아니, 이 사람들 이야기 진짜 어떻게 보면 좀 슬프기까지 한데요. 원래 왕자들이었는데 원칙을 지키겠다며 서로 왕위를 양보하다가 둘 다 놓쳐버려요. 그러다 불의하게 세워진 새 왕조를 섬길 수 없다면서 수양산으로 들어가 버리죠. 그리고 거기서 이들의 원칙은 정말 극한에 다다릅니다. 불의한 나라의 곡식은 한 톨도 못 먹겠다 이러면서 고사리만 캐먹다가 결국 굶어 죽는 길을 택하거든요. 타협이란 정말 일도 없는 무서울 정도로 순수한 원칙주의인 거죠.
아니, 근데 이렇게 수천 년 전에 꼬장꼬장한 원칙이 지금 우리한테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? 자, 한번 상상해 보세요. 소스에 나온 이야기처럼 모두가 이건 절대 안 돼 하면서 포기하려는 아주 힘든 회사 프로젝트가 있는 거예요.
바로 이럴 때 한 리더가 딱 나서서 이렇게 외치는 거죠. 우리에게는 불굴불여의 정신이 필요합니다. 모두가 포기하려 할 때 원칙을 지키면서 다시 일어서는 힘. 이게 바로 백이와 숙제의 정신이 오늘날 우리 사무실에서 살아 숨쉬는 모습 아닐까요?
그렇지만 솔직히 우리 모두가 백이와 숙제처럼 살 순 없잖아요. 그렇죠? 그래서 논어는 두 번째 길을 보여줍니다. 바로 이상과 현실 사이에서 균형을 잡으려는 유연한 현실주의의 길입니다.
공자는 유하혜와 소련이라는 사람들에 대해 이렇게 평가해요. 좀 흥미로운데요. 뜻을 굽히고 몸을 낮추는 그런 뭐 어떻게 보면 좀 창피한 상황도 감수했다는 거예요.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그들의 말과 행동은 언제나 도덕적 기준을 벗어나지 않았다고 평가한다는 점입니다.
바로 이게 두 번째 길의 매력이에요. 신념을 굽힐 수는 있어도 꺾지는 않는 거죠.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. 꿈꾸던 스타트업 대신에 안정적인 대기업에 들어갔지만 주말마다 환경운동에 참여하면서 내 신념을 지키는 사람처럼요. 삶의 조건에 맞춰서 몸은 좀 낮췄지만 마음속의 가치는 단단히 지키는 지혜. 이게 사실 많은 분들이 공감할 수 있는 현실적인 길 아닐까요? 자, 그럼 이 모든 길들을 쭉 지켜본 공자 본인은 과연 어떤 결론을 내렸을까요? 이거 들으시면 아마 좀 어? 하실 수도 있어요.
공자의 답을 듣기 전에 잠깐 우리가 빼먹은 세 번째 길이 있습니다. 바로 은둔자의 길인데요. 이 사람들은 그냥 에이, 나 이 판 안 해! 하고 아예 게임판을 떠나버린 경우죠. 부패한 세상에 섞이느니 차라리 관계를 끊고 나 혼자 깨끗하게 살겠다. 이렇게 선언한 겁니다. 원칙주의자하고도 현실주의자하고도 다른 제삼의 선택이죠.
자, 이렇게 원칙주의자, 현실주의자, 그리고 은둔자 이 세 가지 유형을 쫙 보여준 다음에 공자가 드디어 자기 생각을 밝힙니다. 바로 이 말로요. 아즉이엇이 무가무불가. 나는 이들과는 다르다. 반드시 이렇게 해야만 하는 것도 없고 절대로 저렇게 해서는 안 되는 것도 없다. 와, 이건 모든 고정관념을 깨버리는 정말 놀랍도록 유연한 선언이에요. 이게 바로 공자지혜의 핵심입니다. 정답은 없다는 거. 흑 아니면 백, 이게 아니라 상황의 맥락을 읽고 그 순간에 가장 올바른 최적의 답을 찾아내는 유연함. 그게 진짜 중요하다는 거죠.
자, 그럼 이 수천 년 전의 지혜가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바로 당신에게는 어떤 의미일까요?
자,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. 여러분은 어떤 유형에 가장 마음이 가시나요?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내 원칙을 지키는 순수주의자의 길, 아니면 핵심 가치는 지키면서 유연하게 타협하는 현실주의자의 길, 그것도 아니면 상황에 따라 최선을 다하는 적응이야말로 최고의 원칙이라고 믿는 공자의 길에 더 끌리시나요?
오늘 이야기의 가장 중요한 메시지는 아마 이거일 겁니다. 옳게 사는 길, 명예롭게 사는 길에 정답은 하나가 아니라는 거. 중요한 건 여러 길의 장단점을 이해하고 지금 내 상황과 내 가치관에 가장 잘 맞는 길을 내가 직접 고민하고 선택하는 그 과정 자체라는 거죠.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여러분께 남겨두고 싶습니다. 여러분 인생의 내비게이션에 다음 갈림길이 나타났을 때 여러분은 어떤 경로를 선택하시겠어요? 이천오백 년 전의 지혜가 여러분의 선택에 작은 등불이 되길 바랍니다. 그 선택은 다른 누구도 아닌 오롯이 당신의 몫입니다.